5억의 계약금을 포기했다. 그것도 친구들을 위해서. 1992년 가을 신일고의 천재 타자 강혁. 그는 오비베어스의 마지막 희망이었다. 암흑기를 겪던 오비는 강혁에게 모든 것을 걸었다. 윤동균 감독은 자신의 등번호 10번까지 내어줄 정도로 기대했다. 가난한 집안 형편 때문에 가장 노릇을 해야 했던 18살 소년은 5억 7천만 원이라는 거액의 계약금에 사인했다. 강혁이 베어스의 미래를 바꿀 것이다. 그러나 어린 강혁의 마음은 흔들렸다. 함께 운동했던 친구들과 부모들이 찾아왔다. 어려웠던 강혁에게 학창시절 식사와 용품, 회비까지 챙겨주었던 그들은 간절히 호소했다. 혁아, 너만 프로 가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 강혁이 대학에 가면 친구들도 함께 대학에 갈 수 있었다. 강혁은 친구들의 눈물 어린 호소와 부모들의 간절함 앞에 오비베어스와의 계약을 파기했다. 저는 친구들과의 의리를 선택하겠습니다. 오비베어스는 분노했다. KBO에 강력히 이의 제기했고 그렇게 강혁은 이중계약이라는 오명을 쓰고 프로야구 영구제명이라는 초유의 처벌을 받았다. 의리를 택한 대가는 너무 컸다.